안녕하세요, 라바입니다. 오늘은 얼마 전 우화한 왕사슴벌레를 꺼내보았는데요. 후식은 언제 시작하는지, 또 산란 세팅은 얼마나 후에 해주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아까 보신 개체의 번데기 시절 모습이고요. 이 주 정도 이렇게 번데기로 지내다가 이쁘게 성충으로 우화했습니다. 우화한 지 이 주 정도 지난 지금 아직 젤리를 먹는 후식은 시작하지 않았고요. 삼, 사 개월 정도의 충분한 성숙기를 가지고 암컷을 짝지어줘 그 후에 산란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오늘 대형 넓적 사슴벌레 한 쌍입니다. 작년 겨울에 태어난 개체로 어, 미루고 미루다 드디어 산란 세팅을 하게 되는데요. 이제 젤리도 충분히 많이 섭취하고 있고 일 년 정도의 충분한 성숙기를 가졌기에 페어링과 산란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산란목 가운데에 심어주고요. 꾹꾹 눌, 프레스로 꾹꾹 눌러주시면 이제 산란목에도 산란을 하고 그리고 남는 톱밥 부위에도 산란을 해줄 겁니다. 네, 이렇게 넣어주면 간단하게 또 마무리가 됩니다. 산란목은 이제 충분히 가수가 돼 있는 톱밥에다가 잘 묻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까지 수분이 스며들었을 거고요. 그래서 넓적 사슴벌레도 잘 낳아주리라 봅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산란 세팅 완료했습니다. 자, 성숙기간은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. 후식 후 삼 개월, 그리고 젤리를 먹는 양이 훨씬 많아졌을 때, 그때가 성숙이 제대로 됐다는 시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오늘도 즐겁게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